어우, <laughs> 늘, 늘 에이티즈야 저야. 늘 다 스키즈 찍으러 갔어. 예, 기자들. 예, 스트레이키즈. 저는 여기를 에이티즈를 지킵니다 항상. <laughs> 선씨 안녕하세요. 식사 좀 하셨어? 식사는 하셨어요?
아니요, 못했어요.
어.
자다 일어나서 바로 나왔어요.
<laughs> 그렇구나. 산씨도 하트 한번. 고마워요. <laughs> 자, 아, 산씨 안녕하세요. 산씨 하트 한번. 고마워요. <laughs> 못했어요 저도. <laughs> 아침부터 이제 공항에서 오늘 많이 나가서. 민기 씨 요구르트는 드셨어? 아, 그렇구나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, 민기 씨.